네, 이렇게 어느덧 열일곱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는 가야금 병창 무대 만나보실 텐데요. 이은희 명창의 심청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어제 공연부터 이렇게 함께 해보니까요. 시작 전에 이렇게 각자 소리꾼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참 색다르고 재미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무대를 시작하기 전에 짧게 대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가야금 병창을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네, 저는 이제 초등학생 때 학교에서 이제 가야금 병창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가야금 병창과 산조를 두루두루 이렇게 겸하면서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오늘 혹시 이렇게 월드 판소리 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신데 오늘 이 무대에 선 소감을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이렇게 판소리화가, 판소리가 세계화가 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뜻깊은 것 같고요. 또 어, 가야금 병창이 또 판소리 대목이 같이 불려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영광스러운 무대인 것 같습니다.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은희 명창님께서는 어, 판소리는 이야기 보따리다. 그 이야기 보따리에 많은 희노애락이 담겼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오늘 고르신 대목도 아주 희노애락이 다 담긴 네, 대목들입니다. 심봉사가 황성 맹인잔치 가다가 방아 찧는 여인을 만나 방아를 찧어주고 밥을 얻어먹는 대목부터 심청이가 환생하여 심황후가 된 것을 알고 심봉사가 눈을 뜨는 대목까지 아주 희노애락이 가득 담긴 무대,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수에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판소리고법 이수자이신 신호수 명곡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때여 심봉사가 황성 맹인잔치를 올라갈제 낙수교를 건너 녹수정을 들어가니 때는 마침 농방기라 그 마을에 사는 부인네들이 모여서 방아를 찢다가 심봉사를 보고 농을 청하겠다. 아, 여보시오 봉사님. 아, 거기 가는 봉사도 황성 맹인잔치 가는 봉사지매. 아, 그리 가지 말고 이리 와서 방 하나 좀 찧어주고 가시오. 그 방아를 찧어주면 그냥 찧어준단 말이오. 아, 방아를 찧어주면 밥도 주고 술도 주고 계기도 주고 담배도 주고 호지요. 호호, 그 실없이 여러 가지 꺼준다. 아, 그래 봅시다. 일포식도 재수라 하였으니 한번 찧어봅시다. 심봉사가 방아 위에 올라서서 방아 소리를 매기며 한번 찧어 보나니. 아니우아 방아요, 아니우아 방아요, 떨컹떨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이 방에 가 이 방에 강태웅어 조자이로다. 어유와 방아요. 해고라 천왕신은 이 목덕으로 왕하였으니 남기안이 중얼시오. 어아유와 방아요. 유수시 후목이서 이런 나무로 집 지셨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떨컹덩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웃긴 홍하나 비녀는가 아는 하리여 자비질렀구나. 아유와 방아요. 머리 들어서 오르는 양은 창해 무룡이성을 낸 듯 머리 숙여 인양은 춤은 왕어 돌술런가. 어유와 방아요. 길고 가는 허리들 보니 오왕숙녀의 허리는가. 아유와 방아요. 떨컹덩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오가대부 죽은 후에 방아 소리가 끊쳤더니 우리 승상 지사 국태민안 하옵신데 아물며 맹인 잔치는 고금없난지라. 우리도 태평성대 방아 타령을 하여보세요. 아유와 방아요. 떨 그덩땅 잘 짓는다. 아유와 방아요.
아, 우리가 이렇게 방아를 느리게 찔 게 아니라 좀 자주 자주 뛰어봅시다.
그러지.
아, 그래 봅시다.
그럽시다.
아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아유와 방아요.
제,
안첩청산을 들어가 길고 고든 술을 비어 이 방아를 놓았는가.
그렇지.
어유와 방아요, 방아를 만든 모양보니 사람을 비영둔가 두 다리를 쩍거렸구나.
예,
아유와 방아요, 한 다리 올려놓고 한 다리 내려대고 오리락 내리락 하는 양 이상하고도 맹랑구나.
하, 얼씨구, 제,
어유와 방아요, 아유와 방아요, 떨크당 떵떵 잘 찢는다.
그렇지. 그렇지.
어유와 방아요, 황성천리 가는 길에 방아 찢기도 전이로구나.
하,
어유와 방아요, 아유와 방아요, 소하구나 깨방 찐득찐득 찰떡방아.
하, 어, 예,
아유와 방아요, 오맵다 고추방.
어,
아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아유와 방아요, 점심 참이 늦었구나.
하, 제,
아유와 방아요, 덜크덩 땅땅 잘 찢는다.
하,
아유와 방아요.
얼씨구, 어,
그때여 심황후께서는 눈물 씻고 바라보니 열좌에 앉은 맹인 점상을 받는지라.
음,
늦게 온 줄 짐작하고 예부상서를 불러 풍부하시되 말석에 앉은 쇠경 뜰 밑에 가차이와 거주성명을 아뢰어라.
예,
심봉사 영을 듣고 답전에 국궁하니 심황후께서 부친을 모르실 리가 있겠느냐마는 삼 년 용궁 풍상을 겪은 고로 부친의 모양이 의이하야 한번 모르시난디 처자가 있는다.
음,
심봉사 처자 말고터면 서름이 복받쳐 나오난디 두 눈에 눈물이 뚝뚝 뚝 떨어지며 예 소맹이 아들이다.
음,
예 소맹이 아루리다. 소맹이 사업기는 황주도 하동 사업고 성령은 심학교요. 을축년 정월달어 산우달로 상처하고 시리리 다무되어 언니른 딸 자식을 품 안에 안고 다니며 동양전 스르더 먹여 은근히 살아간째 하루 난 중에 와서 동양미 삼백석을 울전에 다시 주라면 정령이 눈을 뜬다기로 남경장사사님들께 삼백석의 몸이 팔려 죽은 지가 삼 년이요 자식만 팔아먹었으니 자식 팔아먹은 놈을 살려도 쓸데있소. 당장 목숨을 죽여 심황후의 말 듣고 사고주름을 떨쳐버리고 버선발로 우르르르르르르르 달리들어 부치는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부르고 엎어지니 심봉사 깜짝 놀래 아 이게 웬 말이오. 나는 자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요. 나를 죽이려면 고이 죽여주옵소서. 심황기가 막혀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겠소. 그냥 내 정성 부족한가 옹은사화주생이 영험이 없으신가. 인당수 풍당 붕어 빠져 죽던 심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떠서 나를 봅시오. 심봉사의 말을 듣고 먼 눈이 반짝거리며 아 이게 웬 말이냐. 내 딸 심청이 난 인당수 죽었는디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냐. 저승이냐 저승이냐 내가 꿈을 못 깨었나. 아이고 아까워요. 내 딸 같으면 어디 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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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보자 보자 하고 눈을 번쩍 떠보니 갑자 사월 초파일야 꿈속에서 보던 얼굴 분명한 내 딸이로구나.
예.
부녀 천륜이어든 불에 넣어도 타지지 않고 톱으로 써도 떨어지지 않는 부모윤기라.
응. 그러지.
부녀간에 죽을지 살지 모르며 한번 놀아보는디 감은 눈을 바짝 뜨고 보니 갑자 사월 초파일야 꿈속가 보던 얼굴 분명한 내 딸이로구나.
응. 제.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야. 시구 좋구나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야.